역대하 십구 장 구 절 말씀입니다. 십구 장 구 절 말씀. 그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진실로 성심을 다하여 여호와를 경외하라. 아멘. 오늘 이 말씀은 여호사밧 왕, 남유다 여호사밧 왕의 백성들을 향한 고백입니다. 너희가 이스라엘 사람들의 재판장을 세울 때에 이런 사람들 또 이런 마음으로 재판을 하고 이런 마음으로 살아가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. 여호사밧, 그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었습니다. 그런데 나라가 흥왕하고 부흥하자 북이스라엘 왕인 그 아합과 함께 제국을 세워가려고 전쟁을 하다가 크게 대패를 하고 아합은 죽고 자신은 겨우 이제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됩니다. 그 과정 속에서 여호사밧은 선지자 예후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게 되지요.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섬겨야, 하나님만 붙잡아야 된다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여호사밧은 그의 남은 삶 가운데 유다와 예루살렘을 돌아다니면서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, 하나님의 뜻을 전하게 됩니다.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로 살아라. 특별히 재판관들에게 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. 성도 여러분, 진심과 진실과 성심을 다하여 여호와를 경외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. 하나님만 붙잡아야 되는 것이죠. 다른 것으로 안 된다는 것을 여호사밧은 깨달았습니다. 다른 것으로는 멸망할 수밖에 없다는 것을 깨달았던 것이죠. 하나님의 말씀, 오직 여호와만 경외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